안녕하십니까. 내가 살던 고향이 좋아 고향땅 소개하는 경산 무한부동산 땅부자 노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경산 화장품 특화단지 일 분 원형지 그대로의 덜린 과수원입니다. 초등학교 선배님의 토지로 빠른 거래 희망하며 저렴하게 접수하였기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위치부터 확인합니다. 대구시지와 삼성현 역사공원을 연결하는 삼성현 대로 남쪽에 위치하는 본토지는 삼성현 역사박물관 이 분, 대구 한의대 사 분, 남산면 상대 온천 칠 분, 대구 경산에서 접근성 좋고 경산 화장품 특화단지가 조성되어 분양 완료된다면 더 많은 발전이 예상되는 여천동입니다. 부동산 정보와 특징 알아봅니다. 소재지 경북 경산시 여천동, 토지면적 팔백구십구 제곱미터 이백칠십일 점 구오 평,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의 이십 퍼센트 건축 가능하며 거래 희망가액은 이억 칠천이백만 원, 평당 백만 원 저렴합니다. 지형은 남동으로 향하며 평지보다 덜린 토지로 주택 건축하기 좋은 여건이며 지상물은 정리 잘된 자두 경작 중으로 토심 좋아 수익률 또한 배제할 수 없고 도로는 국유지 도로와 구거 잘 접한 시멘트 포장도로입니다. 본토지, 아래토지와 구분, 구거 정비 완료되어 있으며 북서쪽엔 임야를 정비, 기반시설 인입하여 전원주택지로 분양 중임에 주변 환경 깨끗합니다. 특히 여천동 이 차선 마을길로 접어들어 화장품 특화단지를 경유, 본토지 다다르지만 뒤로 또 다른 도로가 연결되어 삼성현 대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 물건 상세 내역과 현장 영상 올립니다.
원형지 그대로의 작고 저렴한 토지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대구 경산 인근에서 기반시설 인입 쉽고 투자효 기대 원하며 시골생활 하실 분 기다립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설정해 두시면 빠르게 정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물 상담, 문의사항 언제든 환영합니다. 경산 무한부동산 노소장이었습니다.